얘도 이쁘게 생겼네. 얘는 좀 싸요?
아까 걔보단 싸죠. 걔 반값이라고 보면 돼요.
얼마예요 이거?
모르죠.
예상하기에.
예상 금액? 뭐 미들급이니까 뭐 한 1400에서 한 1700 사이 아닐까? 그만할까? <laughs> 안녕하세요. 라이드TV 임성진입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2020년도 new model 스피디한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슈퍼스포츠 장르의 핫한 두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까 하는데요. 일단 첫 번째 모델은 모터사이클 업계에서 가장 큰 브랜드인 혼다의 CBR 1000RR과 1000RR SP 버전이 새로 등장을 했습니다. 새 엔진은 무려 215마력이라고 하는데요. 슈퍼바이크 출력 경쟁이 심했었던 20년 전처럼 혼다가 다시 한번 슈퍼바이크의 출력 경쟁에서 선두에 서려는 욕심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뒤에 보이시는 이 모델이 바로 신형 모델인데요. 혼다 개발 책임자에 의하면 스트리트 무대에 지향을 했던 CBR 시리즈에서 레이싱 트랙 지향을 하는 CBR 시리즈로 새롭게 거듭났다고 합니다. CBR 1000RR 같은 경우는 스탠다드 버전하고 SP 버전 이렇게 두 가지가 발매가 될 예정인데요. 고급 사양은 SP 버전입니다. 일단 엔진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매우 컴팩트한 인라인 4기통 엔진으로 14,500rpm에서 215마력을 내고요. 12,500rpm에서 113Nm의 토크를 냅니다. 토크는 1Nm 정도가 감소했는데 출력은 기존 189마력에 의하면 월등하게 높아진 수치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출력이 높아진 만큼 프레임이나 어떤 섀시의 그런 강성 부분도 많이 조절이 됐는데요. 새로운 프레임은 엔진을 어떤 강성의 주체로 연결해서 가벼우면서도 높은 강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인 차체 설계나 어떤 이런 길어진 swingarm 같은 새로운 설계들은 RC213VS 모델에서 근거했다고 합니다. 모토GP 모델과 비슷해졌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전자장비도 굉장히 많이 보강이 됐는데요. 선택식 토크 컨트롤 시스템, 엔진 브레이크 시스템, wheelie 제어 기능을 갖추고 세 가지 기본 주행 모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launch control 모드, 보쉬에서 제작한 6축 IMU, full color TFT 계기판이 장착됐습니다. 자, 이게 계기판 모습인데요. 계기판 같은 경우는 위쪽에 이제 tachometer, 엔진 회전수가 있고, 기본적으로 굉장히 간결하게 구성이 되어 있으면서도 위쪽에 보면 특이한 게 얼마나 한쪽으로 기울었는지 lean angle까지 측정이 되는 굉장히 독특한 이런 모니터를 가지고 있고, 전반적으로 레이싱에 써도 될 법한 굉장히 간결하고 중요한 정보들은 크게 표시가 되어 있는 그런 깔끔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이는 이제 스위치들이 mode selector라든지 이런 토크 컨트롤, 그리고 여러 가지 전자제어 장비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 이렇게 모아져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 특이한 점은 굉장히 간결하게 배치하려고 굉장히 노력했다는 점이 눈에 띄는 것 같습니다. 어디까지 했지? 요즘 슈퍼스포츠 바이크들이 즐겨 채용하고 있는 어떤 트렌드 중에 하나가 이거 바로 winglet 시스템인데, 이제 공기역학을 그만큼 많이 중요하게 생각을 한다는 반증인데요. 이렇게 양산형 바이크인데도 불구하고 winglet이 기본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런 새로운 공기역학 구조를 가지고 있는 차체는 페어링 양쪽에 aero body와 winglet으로 개선된 공기역학 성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또 사진상으로 보면 이쪽 사이드라인을 보면 뭐 눈에 쉽게 띄지는 않는데 연료탱크 위치가 조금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외부적으로는 어떤 컨트롤성을 높이기 위해서 연료탱크 위치가 45mm 정도 낮아졌다고 하고요. 공기역학적으로 드래그를 낮추기 위해서 이쪽 프론트 펜더를 재설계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SP 버전은 그동안 그랬듯이 서킷에서 즐기기 위한 최적화된 그런 parts 구성들이 특징인데요. 이쪽에 보면 올린즈 포크하고 브렘보 캘리퍼가 보이죠? 브렘보 스틸레마 4피스톤 캘리퍼가 앞에 장착이 되고, rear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RC13VS와 같은 브렘보 제품이 장착이 됐다고 합니다. 특히 SP 버전의 서스펜션 같은 경우는 올린즈제의 2세대 반능동형 전자제어 서스펜션을 장착했고 43mm NPX 포크, 그리고 뒤에는 TTX36 모노쇼크로 주행 질감을 크게 높였다고 합니다. Standard 버전하고 SP 버전 두 가지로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SP 버전 못지않게 standard 버전도 굉장히 높은 성능의 parts들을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습니다. 일단 배기 시스템이 기본적으로 아크라포비치 시스템으로 들어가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유로5 규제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사이즈가 커진 거는 어쩔 수가 없을 텐데, 그래도 이렇게 높은 출력을 맞추면서도 또 유로5까지 만족시키는 거는 쉽지 않은 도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타이어는 광폭 사이즈인 200mm 55 ZR17 사이즈를 사용을 하고요. 순정 타이어는 브리지스톤 R11입니다. 또 standard 버전 같은 경우는 올린즈 서스펜션을 장착한 SP 버전과 다르게 쇼와제 43mm big piston 포크가 앞에 설치되고 뒤에는 밸런스 프리 쿠션 라이트 모노쇼크가 장착이 됩니다. 저쪽에 보이시는 앞 캘리퍼 같은 경우도 SP 버전하고 확실히 차별이 되는데 4피스톤 니신제 캘리퍼가 들어가고요. 330mm 방사형 디스크 로터에 물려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 새로 나온 CBR 1000RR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CBR 시리즈 같은 경우는 지난 몇 년 동안에 어떤 이런 새로운 슈퍼바이크들의 출력 경쟁 속에서 약간 한 걸음 뒤로 물러서 있는 그런 태도를 보여왔는데, 이번 2020년도 모델 같은 경우는 일반 도로에서 가장 즐기기 좋은 레이서 레플리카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었던 혼다 CBR 시리즈와 다르게 서킷에서 즐기기 가장 좋은 그런 레이서 레플리카 bike가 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이 듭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모델은 아프릴리아, 이탈리아 브랜드죠. 아프릴리아에서 출시한 RS660이라는 새로운 모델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요즘에 슈퍼스포츠 시장에서 조금 배척되다시피 한 middle class에서 굉장히 큰 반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이 되는 new 모델인데요. 전반적인 디자인을 보면 기존의 아프릴리아에서 이미 출시했던 RSV4와 굉장히 유사한 이런 디자인 라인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컬러링도 굉장히 아프릴리아다운 그런 컬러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RSV4의 V형 4기통 엔진에서 두 개의 실린더만 떼내서 이렇게 병렬 2기통 엔진만 남겨놓은 그런 형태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엔진 배기량은 660cc 병렬 2기통 레이아웃이고 최대 100마력을 내면서 무게는 건조 중량 기준으로 168kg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하니까 굉장히 가벼운 거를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바꿔 말하면 동급 최고의 출력 대비 중량비를 가지고 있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가벼운 무게와 높은 출력만 가지고 있는 bike는 아닌데요. 전자장비도 굉장히 잘 갖추고 있습니다. 아프릴리아는 검증된 APRC, 그러니까 아프릴리아 Performance Ride Control 전자제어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여기에 관성 측정 장치인 IMU를 활용해서 cornering ABS, traction control, Wheelie control 등을 제공합니다. 또 양방향 quickshifter, cruise control, power mode도 갖추고 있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앞서 소개한 CBR 1000RR처럼 SP 버전이나 이런 special 버전이 공개되지는 않았는데요. 뒤에 보이시는 rear 쇼크는 monoshock 타입이고 앞포크는 가야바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브레이킹 시스템은 전부 다 브렘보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계기반도 full color TFT로 멀티미디어 connecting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어떻게 보면 미들급 슈퍼스포츠 machine으로서의 중요한 성능과 퍼포먼스적인 부분들을 가장 높게 신경을 쓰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street에서 어떻게 하면 일반적인 라이더가 street에서도 스포츠 riding을 짜릿하게 즐길 수 있을지를 고민한 결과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프릴리아 같은 경우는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다른 Italian 브랜드 못지않게 레이싱에서의 경력이나 이런 역사가 굉장히 화려합니다. 이게 이제 대중에 많이 알려지지 않았을 뿐인데 이번 RS660 모델도 어떤 그런 레이싱에서 얻은 데이터나 그런 영감들을 많이 적용을 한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 모델이 국내 시장에 들어오게 된다면 굉장히 리터급 슈퍼스포츠 아니면은 쿼터급으로 대안을 찾았던 스포츠 riding을 즐기는 라이더들한테 또 굉장히 좋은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슈퍼스포츠 machine 중에서 2020년도 모델 중에 굉장히 핫한 모델 두 가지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뭐하지 다음 시간에?